안녕하세요. 예스이민 소속팀 클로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국가는 바로 요즘 핫한 해외 이민지 지중해의 푸른빛 에메랄드 섬 몰타인데요. 최근 몰타에 대한 이슈가 생겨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는 몰타 시민권 프로그램이 종전과 조금 달라지는데요. 변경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삼일 몰타 정부는 몰타 시민권 프로그램이 시월부터 변경된 조건으로 실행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우선 거주 요건과 투자 금액에 대해서 변화가 두드러지는데요. 종전 몰타 시민권 프로그램에서는 육십오만 유로 기부금 옵션만을 제공했지만 현행 프로그램에서는 두 가지 투자금 옵션을 제공하고 기부 금액에 따라 영주권 유지 기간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는 육십만 유로의 기부금 옵션으로 삼 년 거주 후 시민권 취득 프로그램이고, 두 번째는 칠십만 유로의 기부금 옵션으로 육십만 유로 옵션과는 달리 일 년 동안만 거주자 신분을 유지하면 시민권 취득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부동산 구매와 임대 비용의 상승도 있습니다. 기부금 외 몰타 프로그램이 요구하는 조건은 부동산 구매나 임대가 있습니다. 부동산 구매 혹은 임대에 관해서는 종전에는 삼십오만 유로 이상의 부동산 구매 혹은 십육만 유로의 임대였습니다. 이 투자는 오 년간 유지해야 하며 오 년이 지난 후에는 부동산 매매가 가능했죠. 임대의 경우에도 오 년을 유지하면 더 이상 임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행 시민권 프로그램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부동산 구매 비용은 삼십오만 유로에서 칠십만 유로로 상승했습니다. 부동산 임대 비용도 상승했는데요. 종전 일만 육천 유로에서 일만 팔천 유로로 상승한 것이죠. 또 새로운 기부금 형태도 있는데요. 종전 자선단체 기부는 있었지만 이것이 새로운 필요 조건으로 바뀐 것이죠. 종전에는 자선단체의 기부는 선택사항이었는데 시월 이후에는 등록된 자선단체 중 신청자가 원하는 단체의 일만 유로의 기부금을 반드시 전달해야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몰타의 변경된 시민권 프로그램 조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몰타가 워낙 해외 시민권 국가로 이름을 날리고 있다 보니 조건이 종전보다는 강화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상속 증여세가 없고 부동산에 대한 취득세와 재산세도 없어서 자산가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투자 이민지로 각광받고 있죠. 한국에서 최초로 몰타 투자 이민을 성사시킨 곳이 예스이민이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그만큼 예스이민은 몰타 투자 이민에 대한 다양한 케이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해외 투자 이민 전문가 그룹 예스이민은 여러분의 행복한 이민 생활을 위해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